오늘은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또 은혜를 베풀려 하시는 분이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시는 분이요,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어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들으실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돌이키기 위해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우리에게 스승을 주십니다. 그래서 내 뒤에서 스승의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입니다. 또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아가라 하리라 합니다. 즉 스승을 통해 우리는 바른 길이 어디인지 알게 되고 우리 안에 우상이 더러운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나중에 오실 그리스도와 성령님에 대한 예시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를 벌하셔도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은 우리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시고 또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어 오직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축복입니다. 비만 몇 시간 와도 난리가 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룬 문명의 한계니까요. 그래서 전쟁으로 인간들이 서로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합니다. 비록 인간이 세운 망대는 세워지고 무너지고를 반복한다 해도 하나님이 만드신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우리에게 해와 달과 산과 물을 온전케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것이지만 인간의 능력 밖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앗수르에 대해서는 진노가 불붙듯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다고 합니다. 불과 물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함께 싸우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노래하고 피리 불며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죄악에 대한 그 완전한 심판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즐거이 노래하며 지켜보는 일입니다. 이사야는 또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를 위해 더하실 때마다 우리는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위해 환난을 주시나 동시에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 스승도 주시고 우리 안에 더러운 우상을 알아볼 혜안도 주십니다. 또 인간에게 해와 달과 비를 허락하시는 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대적 앗수르에 대해서는 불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심판하신다고 합니다. 망대가 무너지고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유치한 차원이 아닙니다. 완전한 심판입니다. 그때 우리는 노래하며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진 것에 대한 기쁨이겠지요. 우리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완벽하게 다 하실 것입니다. 우린 그저 뒤에서 들리는 스승의 목소리를 따라 금은으로 가장하고 있는 우상의 더러운 본 모습을 눈 부릅뜨고 구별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뿐입니다.